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가짜 고기라고도 하는 대체육에 대해 알아보고 대체육을 대표하는 임파서블 와퍼를 한번 제가 보통 와퍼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맛을 비교한다기보다는 조금은 더 투자자로서 오늘 영상을 접근해 보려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처음 찍을 때 와퍼 반 개, 임파서블 반 개 이렇게 딱 먹어서 정말 투자자의 관점에서 한번 이렇게 보려고 했는데 뭐 사실 투자자고 뭐고 그냥 와퍼가 맛있네요. 그래서 두 개 먹게 되었습니다.
대체육 시장은 미국에서 이미 십 년 정도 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인구 증가에 따른 육류 단백질이 추가로 필요하고 지금처럼 공장에서 하는 축산 방식으로는 환경오염과 동물 피해들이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대체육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건 비욘드 미트입니다. 작년 오월에 혜성처럼 아이피오해서 주식시장에 등장한 비욘드 미트. 정말 올해 테슬라가 급증을 했다면 작년에는 비욘드 미트가 있었습니다. 상장한 지 삼 개월 만에 팔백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을 했지만 육 개월에 걸쳐 쭉 떨어지더니 올해 초부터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비욘드 미트뿐 아니라 아직 상장은 안 했지만 임파서블 푸드도 버거킹을 비롯한 화이트 캐슬에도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육으로는 비욘드 미트와 임파서블 버거가 자주 비교가 되곤 합니다. 비욘드 미트는 콩이나 버섯에서 추출한 단백질을 효모 등과 배양해서 식물성 고기와 버거 패티를 만드는 방식이라면 임파서블 푸드는 물, 밀단백질, 감자 단백질, 코코넛 오일과 더불어 육류 특유의 맛을 내는 햄이라는 재료를 섞어서 만듭니다. 일단 성분으로 봤을 때 보통 버거에 비해 식물성 버거의 장점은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고 단백질을 육류 패티를 먹을 때만큼 섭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고기 맛을 더 내기 위해 소디움 첨가가 보통 육류 패티보다 많이 들어가고 우리가 흔히 식물성 하면 칼로리가 엄청 낮을 것 같다 생각하는데 막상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장단점이 있고 이쯤 되면 결국 맛으로 승부가 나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걸 먹었을 때 얼마나 고기 같은지, 과연 채식주의자분들도 육류를 너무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이걸 찾기보다는 맛 자체가 있어야 경쟁이 될 것 같고 해서 직접 비교하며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버거킹을 가려고 합니다. 제가 임파서블 와퍼랑 그냥 레귤러 와퍼는 따로 먹어본 적은 있는데 오늘은 두 개를 같이 시켜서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그 맛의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그래서 정말 고기랑 비슷하고 이거 정말 막 번갈아 가면서 먹는데 그래도 맛이 비슷하고 정말 고기 느낌 난다 싶으면은 그래도 앞으로 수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래서 오늘 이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영상을 삼십 개 올렸는데 지금 현재 구독자가 팔백 명이 넘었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마 천 명 정도 되면은 제가 그때 백 명, 이백 명, 사백 명 넘었을 때 찍었던 것처럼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제가 큐에스알이라는 그 레스토랑 브랜드 인터내셔널 주식을 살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버거킹 되게 좋아해요. 뭐 물론 이제 수제버거 중에 맛있는 것들이 더 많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뭐 맥도날드보다 버거킹을 더 좋아하고, 보통은 버거킹 갈 때는 드라이브 스루라고 해서 차에서 계산하고 차에서 픽업하고 보통은 그렇게 하는데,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해서 매장에 직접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거킹에 도착했습니다. 혹시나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제 미국의 버거킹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이렇게 버거킹이고요. 요즘 와퍼가 여기 임파서블 와퍼 있죠? 요게 오늘 제가 먹을 건데, 보시면은 이제 요즘 두 개에 육 불에 팔아요. 그래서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서 싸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rder two forty-three. Hi, can I help you?
Yeah, uh, can I have uh, two Whoppers, one Impossible and the other just regular Whopper?
One regular Whopper, one Impossible Whopper.
Yeah. 네, 지금 이제 와퍼 두 개를 오더했습니다. 여기 임파서블 와퍼고요. 그리고 이게 보통 레귤러 와퍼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고기 보이시죠? 고기가 조금 다른데 일단 그냥 와퍼 보시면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냥 와퍼, 그냥 고기, 보통 고기 패티 그런 색깔이고, 임파서블 버거는 조금 불그스름하고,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조금 그 끝에가 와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고기고기스럽고 한데, 이거는 확실히 좀 인공적인 느낌이 나서 되게 잘 라운드된 잘, 네, 그런 느낌이 납니다. 사실 뭐 안에 들어있는 성분은 똑, 똑같을 것 같고, 제가 그러면 한 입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와퍼를 먹어볼게요. 역시 제가 와퍼는 많이 먹어 버릇해가지고 그냥 보통, 그냥 보통 레귤러 와퍼, 고기 많, 많은 와퍼고요. 자, 이제 이걸 한 입 먹었으니 얘도 한 입 먹어볼게요. 확실히 그 레귤러 와퍼랑은 조금 맛이 다른데 그렇게 거부감은 없어요. 이게 고기가 아니, 아니라서 생기는 거부감은 없고 그냥 맛있어요. 맛있고 와퍼랑은 맛이 다르고, 제 생각엔 확실히 와퍼를 좋아하면은 이 임파서블 와퍼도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그 뭐랄까 그런 성분 있잖아요. 토마토랑 양파랑 마요인가 이런 성분이 그냥 이 자체가 되게 맛있고, 그리고 고기도 뭐 이 패티랑 다른 패티를 먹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실 소디움이 더 많다고 하고, 아 소디움 맞아. 소디움이 많다고 하니까 한번 그 갈증도도 한번 봐야겠다. 근데 다시 와퍼를 먹어봤는데 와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이 고기 맛이 제가 오래전부터 먹던 맛이고 익숙한 맛이라서 또 와퍼를 먹으니까 또 맛있고, 근데 제가 요걸 한번 먹었을 때 좀 갈증이 나나 봐볼게요. 이걸 먹어서 조금 더 갈증이 난다기보다는 그냥 먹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 이걸 먹어서 좀 더, 물론 한 입씩 먹긴 하는데 이걸 먹어서 좀 더 갈증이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소디움이 많대요. 이 임파서블 버거에는, 이 식물성 그 패티에는 소디움이 많다 그래서, 근데 콜레스테롤은 없으니까 또 장단점이 있죠. 네. 이게 같이 먹으니까 조금 더 알겠는 게, 어, 진짜 햄버거 본연의 맛은 그냥 레귤러 와퍼, 일반 와퍼에 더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나는 뭐 육식을 피하고 싶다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절제하고 싶으면서 버거를 먹고 싶은 분들께는 이 임파서블 와퍼도 좋은 대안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맛있다 이거. 아, 역시 와퍼는 사랑입니다. 사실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얘는, 얘는 다 먹어야겠네요. 얘는. 아, 잠깐을 이용해서 제가 저기 건너편에는 버라이존이 보이네요. 제가 일월 달에 열심히 투자하던 기업인데 어젠가 그저껜가 T랑 스프린트랑 합병해가지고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더 매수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에 그냥 버라이존이 보여서 잠깐 얘기를 드렸고요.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뭐 먹방을 찍거나 그럴 건 아니었는데 되게 맛있네요, 이게. 분명히 제가 햄버거를 <clears throat> 두 개 먹으면은 걱정할, 걱정하거나 뭐라고 하실 분들이 생각나는데 그래도 구독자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임파서블 버거 다 먹었는데, 음, 와퍼랑 같이 먹으니까 확실히 많기는 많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씹으면서 메뉴를 보고 있는데 다음에는 크리스피 치킨이랑 spicy crispy chicken 요것도, 요것도 두 개의 육 불이라서 다음에 한번 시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는 동네는 sales tax가 십 퍼센트 조금 넘어서 육 불 사도 한 육 불 육십팔 센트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와퍼 두 개에 육 불 육십 센트니까 막 엄청 비싼 것 같진 않고 그래도 한 끼의 식사, 아, 사실 이거 두 끼로 나눠 먹어도 되는데 한 끼의 식사를 뭐 이렇게 칠 불 선 안에서 하는 것도 가끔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와퍼 같은 경우에 뭐 한 달에 두 번이나 이 주일에 한 번? 아, 똑같구나. 네. 뭐 그 정도 먹는데, 네. 아무튼 자주 먹으려고 하진 않습니다. 일부러. 지금 조금 배부른데 이 조금 배부른 상태에서 와퍼도 먹어볼게요. 과연 맛이 어떤지. 확실히 뭐랄까, 확실히 고기가 식으니까, 고기가 식고 배가 좀 불러오니까 처음 먹을 때보단 맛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뭐 이건, 뭐 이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다음에는 햄버거 한 개만 맛있게 먹고, 저는 보통 감티, 감자튀김이랑 콜라 같은 걸 잘 안 먹어서 다음엔 그냥 햄버거 하나만 먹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영상을 처음 찍을 때 와퍼 반 개, 임파서블 반 개 이렇게 딱 먹어서 정말 투자자의 관점에서 한번 이렇게 보려고 했는데 뭐 사실 투자자고 뭐고 그냥 와퍼가 맛있네요. 그래서 두 개 먹게 되었습니다. 그럼 사실 저는 맥도날드보다는 버거킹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뭐 그래서 맥도날드 주식을 아직 안 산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일단 한 주당 이백 불 넘고 비싸기도 해서 안 사긴 했는데 저는 맥도날드보다는 버거킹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버거킹을 소유하고 있는 레스토랑 브랜드 인터내셔널에 조금 더 계속 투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마지막이네요. 네, 잘 먹었습니다. 음, 깔-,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방금 제 옆에 어떤 노인 부부가 지나가셨는데 그분들도 임파서블 버거를 시켜서 가져가는 걸 봤어요. 그래서 나름 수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뭐 오늘은 뭐 핑계 삼아서 영상 찍는다는 핑계 삼아서 두 개를 먹었지만 다음에는 한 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맛있게 잘 먹었고 이제 회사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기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운전을 오더해서 하는 그 드라이브스루가 있고요. 아, 이 카메라는 지금 삼각대로 고정돼 있어서 제가 운전하면서 전혀 신경 안 쓰고 있으니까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제가 그래도 맥도날드였으면은 두 개 못 먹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버거킹이라서 두 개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하다 보면은 또 졸리고 후폭풍이 올 수도 있는데 뭐 커피 마셔야죠. 일단 커피 마실 것 같고, 근데 아직까지는 냉정하게 그냥 임파서블 와퍼만 딱 놓고 생각했을 때 이게 맛있어서 이거를 찾으려고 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가끔 와퍼가 생각나서 온 적은 많거든요. 근데 아직은 그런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는 게 얼마나 네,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 팔 점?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게 더 발전이 돼서 뭐 예를 들어서 소디움을 더 적게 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육류보다도 칼로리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거나 그게 계속 개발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소고기 패티는 어떤 제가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거기서 거기이지 않을까, 뭐, 뭐 오 년 전이랑 뭐 지금이랑 뭐 큰 차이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비욘드 미트나 아니면 임파스, 임파서블 푸드 같은 그런 업체에서는 계속해서 이거를 어, 발전시키고 연구하고 할 것 같아서 그래도 미래에, 미래에는 기대가 될 것 같고, 특히나 미국에는 소고기 소비가 많기 때문에 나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Beyond Meat 같은 경우엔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 있어서 백 불 밑으로 가면은 한번 매수를 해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사실 백 불 밑으로 가서 한 주 매수를 한다 해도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게. 그리고 임파서블 푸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장되지 않은 기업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주식적으로는 뭐 어떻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그래도 이 대체육 시장, 이 그 plant based 그 미트에 대한 그 시장에, 어, 맥도날드다. 네. 네, 어떻게 하면 좀 저는 이 대체육 시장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네. 오늘 이 컨텐츠 덕분에 점심을 많이 먹긴 했는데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관심 있는 기업이나 아니면 관심 있는 주식에 관련해서 음식을 먹으면서 한 리뷰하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혹시나 뭐 저에게 어떤 음식 리뷰에 대해서 알려달라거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 음식 리뷰는 아니다. 왜냐하면 저는 먹방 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아무튼 그런 소비자 관련해서 소비자의 심리, 투자자의 심리로서 어떻게 하면은 소비자가 아니면 투자자가 그 기업을 아니면 그 기업의 음식을 믿고 어, 투자할 수 있을까, 이런 관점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관련된 컨텐츠가 또 생각나면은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